제오십일 회 입학식을 시작하겠습니다.
무너진 것처럼 한 발로 뛰어도 난 나의 길을 갈 테니까 부와 나를 앞지르면 곧 너의 뒤를 따라잡겠지. 영원도 없어 버티고 버텨 내 꿈은 더 단단해질 테니.
신태기 교장 선생님 참석하셨습니다. 재단에서 유계수 이사님 참석하셨습니다.
입학 허가서 이천이십삼 학년도 본교 일 학년 권지혜 외 백육십칠 명의 입학을 허가합니다.
학생으로서의 본분을 다할 것을 엄숙히 선서합니다. 이천이십삼 년 삼월 이일 신입생 대표 권지애.
교장 선생님의 인사 말씀이 있겠습니다. 신입생 전체 차렷, 교장, 교장 선생님께 경례.
안녕하세요. 천안 서여자중학교 교장 김수동입니다. 신입생 백육십팔 명의 입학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우리 천안 서여자 중학교의 가족이 된 신입생 여러분, 진심으로 입학을 축하합니다.
어, 한혜영 교감 선생님이십니다. 인사해 주시죠. 어, 교무를 총괄하시고 여러분들의 교육활동을 지원해 주십니다. 다음에는 이동근 행정실장님이십니다. 인사해 주세요. 행정 업무를 총괄하시고 우리 학교 살림을 해주십니다. 다음 분, 예, 박정수 수석 선생님이십니다. 일 학년 일 반 김현숙 선생님이십니다. 박수로 환영해 주시죠. 사회를 담당하시고요. 어, 일 학년 학년부장님이십니다. 다음이요. 일 학년 이 반 지경훈 선생님이십니다. 박수로 환영해 주십시오. 국어를 담당하십니다. 다음 일 학년 삼 반 강은주 선생님이십니다. 정보, 컴퓨터를 담당해 주십니다. 일 학년 사 반 윤주경 선생님이십니다. 음악을 담당하십니다.
창의체험부장님이십니다. 일 학년 오 반 전지영 선생님이십니다. 과학을 담당하십니다. 일 학년 육 반 신정현 선생님이십니다. 기술과정을 담당하십니다. 일 학년 칠 반 권순용 선생님이십니다. 과학을 담당하십니다. 일 학년 부담임 선생님 박상현 선생님이십니다. 수학을 담당하시고 교육연구부장님이십니다.
제오십일 회 천안서여자중학교 입학식을 모두 마치겠습니다.